하나님은 당신의 일을 보여주심으로써 초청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이번 EM센터를 우리에게 보여주실 때 제 마음속에 들어온 가장 큰 생각은 뭐냐면, 이 다음 세대를 위한 전쟁을 치르도록 부르시는구나. 이 시대를 향해서 하나님께서 계속 보게 해주시는 그 사건, 이 시대의 다음 세대가 향한 처지에 대해서 주께서 제게 계속 들려주시는 이야기들, 이 비전들을 향해 걸어갈 때 분명히 하나님의 말 걸어오심이, 하나님의 인도하심이, 예비하심이 있을 거다.
선제국형 교육을 추구하고 그리고 더 사랑의 교회와 더불어 미래를 준비하며 더 나아가 지역사회에 기여하는 글로벌 리더를 양성하는 초석이 되는 공간을 만들고자 하는 디자인 컨셉을 하게 되었습니다. 휴식, 놀이, 만남 등을 만들어주고자 노력을 하였고요. 그리고 열린 공간으로 서로 소통하고 그리고 그 안에서 자연스럽게 창의력이 샘솟는 공간이 될 수 있도록 과감하고 다양한 컬러를 사용하여 아이들로 하여금 크리에이티브한 공간을 만들고자 하였습니다.
이음기독대안학교는 가정, 학교, 교회가 연합하여 기독교 교육을 통해 다음 세대를 가르치고 치유하고 전파하는 예수님의 제자로 세우는 하나님의 학교입니다. 이를 위해 이음기독유아학교에서는 국가 수준의 교육과정을 기독교 세계관으로 재구성하여 지식의 각 영역들을 하나로 연결함으로 삶과 앎이 일치하는 예수님의 제자로 성장시킬 것입니다. 또한 초등학교에서는 기독교 세계관에 기초한 전인적인 교육을 통해 하나님을 사랑하고 세상과 이웃을 섬기는 참된 예수님의 제자를 길러내기 위한 교육과정을 준비하였습니다.
이음기독 유아학교를 향한 하나님의 꿈이 제게 부르심으로 찾아왔어요. 그 부르심을 따라 주님의 마음으로 우리 아이들을 사랑하며 하나님이 꿈꾸시는 믿음의 세대로 자라가도록 우리 아이들과 함께 걸어가겠습니다.
이음 기독학교를 통해 다음 세대의 친구들이 하나님이 꿈꾸시는 주의 제자로 성장하길 소망합니다. 저 또한 우리 친구들이 하나님의 꿈을 이루어 나갈 생명의 길이 되도록 함께 걸어가겠습니다.
이음기독대안학교를 통해 하나님께서 이루어 가실 믿음의 역사들을 기대하며 이를 위한 성도님들의 끊임없는 기도를 부탁드립니다.
온 성도의 헌신과 기도로 공간, 교육과정, 교사의 마음에 하나님의 꿈을 담은 학교. THE에 담긴 하나님의 꿈이 교육을 통해 펼쳐질 이곳에서 소중한 아이들을 기다립니다. 가르치고 치유하고 전파하는 이음기독대안학교.